제칠 화 아내가 무서운 대장군 이야기. 안녕하십니까? 이야기꾼 박첨지입니다. 오늘은 조선시대 이야기를 한 편 가져왔는데요. 당시 과거시험을 주관하는 대제학이자 문장가로 유명한 서거정의 태평한화 골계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 아내를 매우 무서워하는 한 무관 대장이 있었는데요. 하루는 성 밖의 훈련장에 붉은 깃발과 푸른 깃발을 세워놓고 병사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. 아내가 무서운 사람은 붉은 깃발로, 무섭지 않은 사람은 푸른 깃발로 가라. 다들 붉은 깃발에 가서 모였고 단 한 사람만이 푸른 깃발에 섰는데요. 이를 본 대장이 대견하게 여겨 그 병사를 불렀습니다. 자네 같은 사람은 진짜 대장부일세. 내가 대장이 되어 백만 군사를 거느리고 적을 맞아 싸울 때엔 화살이 비처럼 날아와도 용기를 더하여 조금도 꺾인 적이 없었다네. 하지만 집안에 들어가면 아내에게 늘 제압을 당하고 말지. 자네는 무슨 수양을 해서 이런 경지에 올랐는가? 그 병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제 아내는 제게 늘 주의하라 했습니다. 남자 셋이 모이면 틀림없이 쓸데없는 이야기나 할 것이니 절대 가지 말라고요. 이제 바라보니 붉은 깃발 아래 남자들이 많이 모여 있길래 가지 않은 것입니다. 이 말을 들은 대장은 기쁜 얼굴로 그 병사에게 말했습니다. 허허, 아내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늙은 나만이 아니로구나. 이상은 조선시대에 일어난 아내가 무서운 대장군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